자, 이제 팔십이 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음, 열두 시 반이 넘어가는 시간이라서 선생님이 너무 힘들어서 그냥 해답지를 보고 설명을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궁금한 사람은 개인적으로 오시길 바랍니다. 사십일 번 문제예요. 사십일 번을 보시면 어, x가 또 영으로 가고 있어요. 그죠? 아, 영으로 간, x가 영으로 가면 갈 때 일로 가는 삼 종 세트가 있었는데 그게 뭐였, 뭐였냐면 지난 조금 전에 했었던 어, x분의 ln 일 플러스 x라든지 아니면 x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든지 아니면 x분의 sin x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사인에 해당하는 거가 되겠죠? 그럼 여기 위에 있는 x를 분모의 분모로 와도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해답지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답지 보이시나요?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에이엑스를 분모의 분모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그럼 분모가 하나니까 이렇게 해도, 이렇게 해서 일 되고, 이렇게 하면 이 되고, 그 다음 삼 해가 땡땡땡 해서 n까지 가겠죠? 그래서 이런 식이 되니까 분모가 일부터 n까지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일부터 n까지의 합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잖아요. 따라서 분의 일이기 때문에 역수하면 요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주, 주어진 식에 다시 대입을 해보시면은 극한을 한 게 요거였잖아요. 요거 앞에 이제 시그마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아까 사십육 페이지에서는 어, 일부터 이십까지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잘 보이시나요? 무한대, 무한대까지 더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조금 더 편하죠. 왜냐면은 저 뒤로 가는 저 이런 극한값에서 영으로 가버리니까 앞에 몇 개가 남는지만 알면 되는 거거든. 자, 그래서 자, 이제 요, 요 이는 갖다가 앞에다 그냥 이렇게 상수항이니까 빼놓으시고 이 부분분수 공식을 이용해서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로다가 바꿨습니다. 여기 위에 이제 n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k로 바꾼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요 주어진 식을 어 이제 이는 앞으로 뺐으니까 m, n의 m 플러스 일분의 일, 예, 요거, 요것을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고 하고 무한대항까지 더해버리는 거예요. 우리는 다 소거가 되는 애들이기 때문에 맨 앞에 하나, 맨 뒤에 하나 남는데 맨 뒤에가 무한대로 가버리면 영으로 가버린단 말이에요. 따라서 맨 앞에 거 일 대입했을 때 일분의 일만 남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일만 남는 거예요. 얘는 영으로 가니까. 그래서 이제 이 곱하기 일이기 때문에 답이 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